음. 하나,
하나,
둘,
둘, 셋,
넷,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음. 당기고, 세우고, 들고, 내려놓고. 또, 자, 용법. 조금 더. 이쪽을 쳐. 이렇게. 수영, 꽉, 손목. 상대방 손목을 치고 난 다음에 그대로 빼서 목을 칠 거야. 후두. 음. 후두를 쳤는데 내 다리를 때려. 때리고 손목. 예, 이해됐지? 그러고 나서 옆구리를 빵 날릴 거야. 이쪽 반대쪽 옆구리. 어? 빵 쳐내고 반대쪽 빵 쳐내고 여기서 슉 감아서 허리를 틀어서 허리를 칠 거야. 첫째 여기서 이걸 그대로 들어 올려서 머리 타자. 천천히 사서. 그렇지. 음. 연결 허공에다가 만약에 연습을 할 때는 이렇게 풀스윙 안 해도 우리 아까 연습했던 것처럼 이렇게 가도 되는 거야. 이 연습, 이 연습을 이쪽, 이쪽, 이쪽. 음. 셋, 넷, 넷의 옆구리. 봐봐. 셋, 넷 옆구리가 이렇게 하다. 예, 하다. 허리를 틀어, 허리를. 허리. 음. 음. 왼손, 왼손, 내 왼손, 곤. 그렇지. 오른손 뒤에. Yes. 더, 더 접어야 돼, 왼손. 이렇게 접고 주먹 수평. 허리로. 이 모양 그대로 두고 허리를 틀어서. 허리를 틀어서. 그렇지. 허리를 틀어서. Yes. 이렇게. 허리를 틀어 치는 거야, 허리를. 허리.
얘로, 얘는 가볍게 잡고 있고. 그렇지, 허리로. Yes. Good. 음. 손 받쳐봐, 이렇게. 밀어. 여기서 이렇게 감아왔잖아, 그렇지? 이렇게. Yes. 여기서 허리로, 허리로. 어떤 느낌인지 알겠지? 지금 풀도 안 했어. 가볍게 친 거야. 그냥 한 대 맞으면 갈비뼈 그냥 나와. 음. 또 폈다. 구십 도. 음, 딱 기름을 구십 도. 이렇게 딱 뚫어. 이게 나와야 돼. 팔꿈치가 예를 들어서 구십 도. 이렇게. 이렇게 더, 더 당겨봐, 당겨봐, 당겨봐. 이렇게. 그렇지. Yes. 그래야 이 허리를 딱 전달돼요. 음. 허리를 쳤지. 머리를 칠 때는 뒤로 가면서 확. Yes. 멀리 갔다가 내 몸을 앞쪽으로 당기듯이 칠 거야. 근데 아무도 없잖아. 그 상태에서 그대로 허공에다 딱 붙여주면 돼, 그냥. 또. 그리고 당겨와서, 당겨와서 틀어주는 거야. 음. 다시. 당겼어. 뒤집어 올려. 반대로 들어 올려. 그렇지. 한 바퀴 그냥 돌리는 거야. 그리고 당겨와서, 당겨왔지, 그지? 한 바퀴 돌리면 땅. 치고, 저격 일로로 따지면 여기까지가 사춘 전두 정도 길이 되는 거야.
아, 엄청 기네요.
거의, 아, 이게 삼십칠 수짜리니까 저교 삼 로 길이야.
아, 길구나.
어. 음. 찔렀어? 여기를 찔러왔지, 그 다음에. 그럼 내가 어떻게 할 거냐면, 쳐내면서 확 여기 다리를 때릴 거야. 그러니까 이 다리를 부시러 오는 거야. 찔렀는데 부시러 오는 거야. 그러니까 어떻게? 탁 들어서 맞아. 이거를 앞에서는 당기고 뒤에서는 밀어. 여기로. 이거를 막은 거야, 내가. 실제 막을 때는 곤이 떨어져 있으면 안 돼. 그냥 땅을 찍으면 돼. 이렇게. 찔러봐, 다시. 찔른 상태에서 내가 쳐내고 패면 땅을 찍어. 그렇지. 땅을 찍어야 돼, 반드시. 땅을 찍고 난 다음에 땅을 찍었지, 이렇게 당겨. 찍었지, 그지? 얘를 밀어가지고 틀어서 손목을 때리는 거야. 내 손목을. 이렇게. 그렇지. 손목을 때리고 빼. 대신, 아니. 손목을 때렸지. 빵 때리는데 확 파고 들어가서 요거를 날려야지.
손목을 딱 가서 지금 손목을 딱 때리고 난 다음에 발 빼면서 그대로. 응. 그렇지. 그때부터는 이제 한번 딱 옆구리 빼놨잖아. 좌우 옆구리를 이쪽 때리고 이쪽 때리고 이쪽 때리고 빵! 그쪽 때리고 반대쪽 때리고 또 한 번 더 때리고 들어가면서 감아서, 아니 이쪽에서 이쪽 때리고 와서부터 여기서부터 오른손 앞으로 쭉 빼고 왼손이 뒤에 가면서 허리를 이용해서 허리를 이용해서 손, 엄지손가락, 내 손가락 팔꿈치에 붙여 이렇게. 음. 그대로 있어. 여기 옆구리요. 요 손이 옆으로 여기를 잡아서 붙여놓고 얘를 당겨서 치는 거야. 이렇게. 음. 이 갈쿠리로, 갈쿠리로 얘를 딱 당겨만 주는 거고, 허리가 얘 가서 꽉 밀어주는 거고, 팡 허리를 틀어서. 그대로 있어. 자, 쳐. 쳐. 허리를 틀어서. 허리를 틀어서. 영 지금 <laughs> 타가 안 와. 자, 다시 발끝에 세워봐. 이렇게. 이쪽 발끝에. 아니, 놓고 손을 세워. 발 밟아서 그 끝을 밀어 이쪽으로. 손 띄고. 그렇지. 꽉 걸쳐놓고. 여기 돼 있지, 그지? 어? 이렇게 여기에서 얘를 미는 힘, 미는 힘 오는데 회신. 회신. 네. 가볍게 휘두르는 거야.
그래요.
응. 풀로 휘두르면 갈 때 맞으면 그냥 나가. 한 방에. 그러니까 얘로 치는 게 아니라 얘로 채찍으로 탁 뿌리듯이, 탁 뿌리듯이. 여기서 이렇게 돌려서 여기, 여기 있잖아. 이 채찍을 여기서 얘를, 얘를 확 감으면 얘가 머리 돌면서 탕! 머리 돌면서요. 거기서 손을 빼. 앞쪽으로, 앞쪽으로 빼. 여기 있는 손을 오른손이 앞으로 빼고 왼손이 뒤에 공간을 만들어. 근데 가면서 팔꿈치에 붙이고 그대로 회신, 빵! 비림보.
아, 그래서
음. 그렇지.
아,
Yes. 접어서 옆으로. 이렇게. 그렇지. 여기 넘어가서 수평 위주. 곤이 너무 길었다. 좀 빼. 주먹 하나. 여기는 팔꿈치 닿으면 안 되고 팔꿈치가 더 나와야 되고, 딱 앞으로 나와서 그렇지. 팔꿈치 뒤에 딱 걸리고. Yes, 이렇게.
그래서 잡고만 있고 여기서 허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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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허리, 허리, 그렇지. 허리, 뭐? 이 힘이야, 이 힘. 음. 허리를 여기서 빵 쳤지, 그지?
예.
얘만 들면 그냥 허리를 딱 쳤어, 그지? 가면서 얘를 들면, 그렇지. 실제 팔을 할 때는 머리 뒤에 완전히 곤이 바닥에 도리깨 알지, 도리깨.
예.
멀리 팔을 땡, 얘를 당겨서 멀리 가면서 미공 쪽으로 땅 보면서 딱 때릴 거야.
아,
나가면서 때리면 안 돼. 그렇지? 실제 때릴 때 이렇게 나가면서 때리면 안 돼.
왜요?
넘어가 버려, 힘이. 파워도 안 생기고. 자, 머리 맞아봐. 여기서 내가 안 당기고 가면 이렇게 힘이. 그러니까 여기 가서 딱 갈 때 얘가 내 쪽으로, 내 쪽으로 와야 여기 끝에 힘이 확 잡아 당겨야 끝에 힘이 폭발되는 거야.
아, 아, 그럼 이것도 채찍처럼 쓰는 거예요?
그렇지. 우리 원리는 원래 팔보가 들어가 있잖아. 팔보가 들어가 있는 이상 팔보는 굉장히 부드럽고 빠른 스피드를 가지고 막 움직이는 보란 말이야. 제자리 딱 고정되어 있는 것보다 이렇게 공정으로 하는 거니까. 거기서 팍 지금 우리 곤을 뽑을 때
예.
갔잖아, 그지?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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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움직이는 거란 말이야. 고정, 고정. 이게 아니고 여기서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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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그게 제일 어려운 것 같아요.
보가 활보로 굉장히 움직이는 보기 때문에 기존의 당랑권에 이렇게
예.
이런 보가 아니야. 다 내항을 기초로 해서 나온 보기니까 고정된 보다 움직이는 보.